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중국 연변 지역 방문 마지막 날, 오늘도 연길 지역에 계시는 애석인들과 함께 가야하로 탐석을 왔습니다. 오늘 탐석을 하기 위해서 찾아온 곳은 먼 산과 가까이 있는 나무들은 연초록으로 옷을 갈아입으면서 싱그러움을 자랑하고 있고요. 천년 만년 흘러내리고 있는 이 강 주변에는 넓은 돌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돌밭에 있는 돌들의 색상을 살펴보면은 검은 오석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마치 우리나라의 1970년대, 1980년대 우리나라 남한강의 돌밭을 보는 듯한 그런 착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돌밭에서 어떠한 작품과 석연을 맺을 수 있을까? 한 점 한 점 보물찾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여기 돌밭이 어딘지, 어느 지역이죠?
예, 여기는 길림성 연변 왕청현 소이자 그 가야합니다.
소이자 가야하요.
예.
여기선 대개 오석의 석지를 찾게 되죠.
예, 오석이 아주 이게 귀한 오석이 좀 많습니다, 이게.
뭐 산경석도 있을 거고, 물고임돌도 있을 거고요.
예. 예.
관통석도 찾으면 참 좋겠네요.
예, 관통석도 여기서 찾았어요.
아, 그러전 찾으신 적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저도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고요.
예.
원장님도 오늘 저기 석복을 받아서 명석을 한 점 찾아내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예, 석신께서 제가 석신제를 지났은가 석신께 도와서 먼 길 한국에서 오신 분들에게 명석을 선물할 것 같습니다.
아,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연길에 계시는 애석인 박인섭 원장님께서 저희들에게 명석을 점지해 달라고 가야하의 석신께 술잔을 올리셨는데요. 석신의 도움을 기대하면서 석신이 명석을 점지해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한 점 한 점 돌을 살피며 보물찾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석의 석질들, 커다란 돌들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형을 갖춘, 경을 갖춘 그런 작품을 찾기는 쉽지 않은데요. 자, 그러던 중에 자그마한 경석 작품 한 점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 작품인데요. 방금 전에 찾아낸 작품을 물가로 가져와서 세척을 시켜준 후에 현장 연출을 하였더니 이와 같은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산봉과 평원의 경이 어우러진 그런 경석 작품인데요. 전체적인 크기를 보면은 가로의 길이가 한 뼘 정도, 세로의 길이는 한 뼘이 약간 부족한 그런 크기를 지니고 있는데 두께는 두껍지 않은 얇은 두께를 이루고 있습니다. 왼쪽 이 부분을 보시면은 경사들은 좀 높지만은 이런 부드러운 선을 이어지면서 산봉우리에 올랐으면은 오른쪽으로 내려오면서 이 부분에 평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산봉과 평원이 어우러지고 앞에는 산자락의 모습인데요. 여기저기 실금이 간 것들이 마치 작은 계곡을 이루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적당하고 제가 만약에 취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제 가방에 넣어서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무게를 지닌 작품이기 때문에 더욱더 정이 가고 있는데요. 산봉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런 모습을 빚어내고 있고, 오른쪽에는 평원이 넓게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평원과 산봉이 어우러진 경석 작품, 이런 작품 만나기 쉽지 않죠. <laughs> 오늘 한국에서 오신 석우님들과 함께 동행을 하시면서 탐석지를 안내해주고 계시는 연변에 계시는 조선족이신 허병훈 서구님께서 경석 작품 한 점 찾으신 것 같은데요. 어떤 작품인지 한번 같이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한 점 찾으셨어요?
요것이 지금 여기가 물이 좀 개피고 봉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는 요 넓적한 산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찾긴 찾았는데 좀 어떻는지 해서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예. 아, 예, 우선 저기 산 윗부분에 보니까 약한 듯 하지만은 패임의 경을 이루면서 물이 고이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 담수석, 호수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리고 이 뒷면에는 봉이 이렇게 둘러 있어가지고 이게 봉이 넓적한 큰 산이 있지만은 여기 또 골짜기가 있으면서리 예, 그러면 산을 잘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뒤에는 뒷산이고, 여기는 호수고, 호수에 물이 넘치면은 이 산자락을 따라서 아래쪽으로 흘러내리고, 산경과 호수가 어우러진 산경 호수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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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릴 수 있는데. 석지는 또 이만하면 괜찮고요.
<laughs> 아, 석질은 아주 끝내주는 석질이네요.
예.
야, 이 멋진 작품을 찾으신 우리 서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laughs>
오늘 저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전라북도가 고향이시고 현재는 연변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계시는 서구님을 만났는데요. 뭐 한 점 발견하셨어요?
예.
아, 한번 감상해 볼까요?
환경인데요.
어떤 작품인지요?
환경인데, 예, 조금 부족한 듯 합니다.
아, 산경으로요? 아, 산봉우가 산능선은 완만한데요.
예, 삼봉이요. 예.
석질은 참 기가 막히군요.
<laughs> 예, 석질 좋아요. 예. 연출은 될 것 같은데요. 조금 여기가 올라왔기는 올라왔지만은, 그렇게 연출은 가능한데, 이쪽 뒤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요.
예, 그게 좀 흠입니다. 예. 이쪽은 잘 떨어졌는데, 이렇게. 이쪽에. 예. 뭐 이쪽이 좀 돌았고, 돌아서 조금 흠이에요. 이쪽 돌아서. 좀 부족합니다.
<laughs> 또 찾아보시죠, 뭐.
<laughs> 명비서!
허병훈 서구님께서 탐석하신 작품을 제게 보여주시겠다고 물에 세척을 하셨는데요. 뭔가 석질이 굉장히 좋고요.
뒤에는 산이가 딱 하나
예사롭지 않게 다가오는 경석 작품인데요.
이건 산이 솟아있네요. 여기는 평원이고요. 돌은 두껍지 않고 크기는 가로의 길이가 한 뼘, 세로의 길이는 뭐 얼마 되지 않는 그런 그 경석 작품인데, 평원과 평원 뒤편에 살포시 솟아오른 산봉우리의 모습이 멋스럽게 어우러지는 경석 작품이군요. 아, 역시 그 눈이 보배십니다.
<laughs>
<laughs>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도 어쩌다 이렇게 평원 있고 산 있는 걸 처음 발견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아주 흐뭇하세요. <laughs>
<laughs> 매우 기쁘시군요.
예.
예, 이런 게 그 탐색의 재미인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렇죠.
예. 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원장님, 뭐 여러 점 차리신 것 같네요.
예, 많이 했어요.
많이 하셨어요?
예, 저기 그 배낭에 예, 투도 있고요.
예. 아, 투도 있고요.
아마 그 투가 오늘 방문이 갔어요.
아, 그래요? 배낭 어디 있어요?
배낭은 저짝에
원장님께서 명석을 한 점 찾아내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작품인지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숫자 0이 연상되는 문양석도 차리셨고요.
여기 나무.
아, 사람의 두 눈이 움푹 패여 들어간 두 눈이 연상되는 형상석 작품도 차리셨고요.
여기 나무.
나무 그림이 그려진 문양석도 차리셨는데요. 아, 이번에는
관통이다 산.
이러한 작품을 찾아내셨는데요. 원장님께서 찾아내신 관통석 작품, 물을 뿌려주니까 돌이 품고 있는 색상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는데요.
여기 밑에
관통의 모습이 하늘로 올라가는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신비스럽죠? 밑자리도 좋아서 수반에 연출하기가 또는 좌대에 연출하기가 편안할 것 같은데요.
보고 또 보아도 멋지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니요, 예, 반갑습니다. 아, 요 작품 제가 오전에 탐석한 작품인데요. 석질이 이게 참 좋은 작품이에요. 돌의 생김새도 둥글스럽게 참 잘생겼고요. 물을 한번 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뿌려주니까 검은 색상과 황색을 품고 있는데요. 요 끝부분에 이런 돌멩이가 하나 끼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요, 새의 눈으로 보고 여기를 새의 입으로 본다면은 새 한 마리가 입에 먹이를 물고 있는 그런 모습이 연상되고 있는 작품인데요. 여사님, 이거 괜찮아 보여요?
괜찮아요.
아, 그럼 이거 제가 탐석한 거지만은 여사님한테 오늘 선물로 드리고 갈게요.
너무 감사해요.
아, <laughs> 예, 이거 오랫동안 간직하시면서 즐겁게 감상하시고요.
간직하고 있겠어요. 예.
이거 보실 때마다 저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알았어요.
<laughs> 흐르는 물소리 들으면서 시원한 바람과 함께 돌밭에서 나누는 점심, 그리고 석담 이야기, 상상만 해도 즐거운 순간인데 저희들은 그 행복을 지금 이 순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 여기를 보시고 여기 날 보시고 잘생긴 날 봐야 돼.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나 둘 셋. 에이, 지화자 좋다. 돌은 많아도 수석감이 될 만한 그런 작품 찾기는 참 어렵네요. 그러던 중에 변화가 있는 소품석을 한 점 발견했는데요. 바로 바로 이 작품입니다. 이쪽에 요 앞부분, 이게 하나의 돌임은 분명하고요. 요런 변화가 뭔가 좀 특이하게 다가오는데 사이즈도 크지 않고 또 이렇게 들춰보면은 두께도 얇기 때문에 무게가 가벼운 그러한 소품석입니다. 석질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질의 석질입니다. 이 작품 물때를 깨끗이 씻어준 다음에 현장에서 다시 한번 감상해 봐야 되겠죠.
두만강 상류 지역 가야하에서의 탐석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게 얼마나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해주시는지 내 집같이 생각 들고 이렇게 아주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한국에 오시면은 전화번호를 제가 땄거든요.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뭐 조금이라도 보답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길에 있는 동안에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오늘도 기산 TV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